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관광버스 승기사입니다. 오늘 또 승기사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거제도 식물원, 거제도 식물원에 왔습니다. 여기는 영암농협에서 이렇게 선진지 견학을 왔습니다. 어, 차 옆에도 또 경북에서 또 차 한 대가 들어오셨네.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제 정글 돔, 아주 돔 식물원을 아주 멋있게 돈 많이 들였습니다. 거제 동굴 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관람을 이 층부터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층을 한번 올라가서 올라갑니다. 엘리베이터가 내려오고 있고요. 내려올 때는 이제 계단으로 내려온가요?
아니, 아니. 저,
그쪽으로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예, 그 이 층 끝에서.
네, 이 층으로 올라왔고요. 선인장 종류. 여기는 이제 정글 계곡, 계곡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음, 우와, 아유, 자연에 가깝도록 이렇게 에, 해놨네. 여기는 폭포, 폭포물이 내려오면서 좀 자연스럽게 꾸며놨습니다. 출구, 어이구 더워라. 나가보겠습니다. 어이구 시원해. 어이구 시원해, 어이구 시원해. 다 구경 마쳤습니다.
아, 구경 마치고 식물원 구경 마치고 식물원 돔으로 돼가지고 아주 웅장합니다. 더워요. 그런데 겨울에 오면 참 좋겠어. 더웁더라. 여름 날씨에 밖에도 덥고 안에는 더 덥고. 차로 가겠습니다. 차에 이제 손님들 오실 시간 됐으니까 에어컨 틀어놓고 있겠습니다. 예. 이제 두 번째 코스 이제 저도로 가겠습니다. 저도는 이제 대통령 어, 해상 별장이라고 그렇죠. 그래서 예, 저도 유람선 손님들이 유람선을 승선했고요. 예, 두 시에 출발한답니다. 이제 출항 준비를 마쳤고요. 여기 앞에 네 분만 타시면은 이제 출항할 겁니다. 해피킹 잘 다녀오세요.
미남코 사장은 괜찮은데 미남코리아가
여기는 거제 예, 저도 유람선 매표소고요.
장난쳐가지고.
어, 가격은 유람선 비가 소인 초등학생들은 이제 만 오천 원, 성인은 이만 천 원, 이만 천 원. 시간은 이제 오전 열 시에 한번 출발하고 오후 두 시에 한번 출발. 소요 시간은 이제 두 시간 삼십 분. 제가 봄에 한번 여기 영상 올렸는데 별로 많이 안 보더라고. 한 오백 명밖에 안 보더라고. 근데 이번에는 좀 많이 보았으면 좋겠고, 또 손님들도 많이 오시고 기사님들도 또 이렇게 오시면 이제 플러스 알파가 있으니까 기사님도 손님 많이 유치해 갖고 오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이제 블루라인 파크 송정역에서 출발해 가지고 해운대역까지 가겠습니다. 아마 여기가 대인, 대인이 칠천 원, 소인 사천구백 원. 편도가 그렇습니다. 편도, 스카이 캡슐, 해변열차. 이게 해변열차. 여기서 탑승장이 백오십 미터 도보로 걸어가야 된답니다. 이게 해변열차, 해변열차랍니다. 기차가 조그맣게 아담하니 이쁘네. 의자가 나무 의자고.
열차 이용하시는 분이세요? 아니에요. 예.
옛날 생각나네. 철길 보니까. 우리 학교 다닐 때 철길 내로 타고 이렇게 걸어가고 그러는데 오면 힘드네. 자, 내로 타고. 그래가지고 이거 우리 학교 다닐 때 곡군, 곡군이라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걸리면은 뒤지게 혼나고 몇 대 맞고 그랬습니다. 그때 기억이 새록새록하네. 하동 플라이 케이블카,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 승선 유람선도 다니는 것 같네. 남해대교 유람선. 어, 이렇게 하면 또 남해대교 유람선 타면 또 이천 원 할인해 주는 것 같구만. 여기는 입장료, 입장료가 시간 시작 아홉 시서부터 여섯 시까지. 가격이 없네. 음, 크리스탈. 크리스탈은 이만 칠천 원, 일반이 이만 원 됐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야? 시간은 공아홉 시 삼십 분부터 다섯 시까지 오후. 네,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운행되는 케이블은 십 분에서 탑승 시 다른 이와가 합승하였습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시요. 하동, 하동이 관광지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남해대교 유람선, 하동 레일바이크, 뭐, 워터파크? 워터파크가 뭐지? 오, 나는 하동에, 하동에 케이블카라서 하동 시내 근처인 줄 알았더니 이 남해대교 근처에 가 있습니다. 남해대교 근처에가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손님들이 별로 없네. 손님들이 별로 없어 가지고 한가합니다. 네, 캐빈. 우리 사람들은 캐빈 타려고 이렇게 많이 기다렸구나. 자, 캐빈이 왔습니다.
여기는 버스 주차장이 따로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 그래서 길가에가 있으니까 세우기도 좋네. 그래서 이리 올라가서 물표가 타고 가겠습니다. 여기 남해 버스 대환영, 남해대교 유람선, 유람선도 타고 케이블카도 타고 좋습니다.